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저는 오늘 목요일날 빨간 날이라서 쉬는 날을 바꿔가지고 오늘 저 가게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랑 옛날에 일본에서 알게 된 사람들이랑 같이 에노시마, 가나가와켄 에노시마라는 곳에 놀러 왔습니다. 차 렌트를 해가지고 도쿄에서 아침에 이제 한국 가시는 형님이 계셔가지고 짐 날라주고 이것저것 하고, 이제 일행들을 데리고 에노시마까지 왔습니다. 6시간 정도 운전하고 왔어요. 저도 도쿄에서 처음 운전하는 거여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물고기!
어디 보여?
저기 큰 거 보여요?
어디?
거기, 아, 지금 그 아와 때문에 안 보이는데 그 큰 거 있었어요. 큰 거. 아마도 코이가 있다. 코이.
여보, 이거 보자. 선아야, 바다다, 바다.
선아야.
우리 선아. 선아야, 봐봐. 바다, 바다, 바다. 봐봐, 바다다, 바다.
근데
호연.
걸리면 안 돼, 우리 선아.
윤호연이 움직이지 마.
호연.
나 좀 뽀샵해줘.
<laughs>
편집해줘.
호연이 우리 집에 있는데.
아, 호연 너무 멋있기 때문에.
뭐?
호연이 우리 집에 있잖아.
아, 그렇게 호연이라고 해도 모르잖아요, 다들.
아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원래는 해야 되는데.
일본 그거를 호연이라고 붙여도 이게 뭐야 이런 거.
여기 이제 에노시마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용.
우리 구경 유튜버 등장이요. 와.
여보, 근데 여기 에노시마 무슨 뜻이야? 왜 용이 있어 여기에?
몰라.
어?
시마는 섬이고.
시마는 섬이고 에노는 뭐야?
에노는 모르겠네.
모르겠다. 아, 후지산! 맞다, 맞다, 후지산, 후지산.
어디? 저기
후지산.
보자.
후지산, 후지산.
보자.
진짜 있다. 오. 오.
아, 네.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보면 산에 눈 쌓인 거, 저게 후지산입니다.
눈이 많아요.
여보. 오.
눈이 많은 후지산.
여기 에노시마가 뭐가 유명하냐면 에노시마 바로 옆에 가마쿠라라고 있는데 가마쿠라랑 에노시마 이렇게 묶어서 슬램덩크 성지예요. 네, 슬램덩크 여기 배경으로 만들었습니다.
루카와 좋아했어.
어?
루카와 좋아했어.
루카와? 아, 루카와 윤대협.
루카와.
야, 그 슬램덩크 루카와가 윤대협 맞지?
나 몰라. 슬램덩크 일본판 몰라.
아, 이름 달라?
어, 한국 이름 따로 있어.
아, 그래?
응. 사쿠라기가 간베코.
뭐야, 개구리가 그런 거
어, 보자. 응. 좋아. 오. 여보 귀걸이 샀잖아. 보자.
응, 맞아.
보자. 귀걸이 보자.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야. 멋지다. 저기 보이세요? 작은 배에 지금 독수리 두 마리 앞에 앉아 있는 거 보이세요? 야. 독수리 같잖아.
아, 야.
나중에 연인이신 분들은 여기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여기 약간
연인이가 뭐야? 연인, 아, 맞다.
서바, 서바.
아, わかる。旅人、旅人。
아, 타비비또.
응,
타비비또 히토. 아, 그 연인이신 분들은 여기 데이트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맞아.
매니저분 되신가?
이까지 왔는데 후지산 보이시나요? 저기 위에 산 많은데 산 하나만 위에 흰 색깔 쌓인 것, 저게 후지산입니다. 아, 막 저기 이게 이렇게 길 다리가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다 거기 갔다 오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저기 저렇게 긴 다리를 다 건너서 우리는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막 이런 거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저기 위에 그 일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옛날 사찰 같은 곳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오면 다 한 번씩 저기 들렸다 오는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못 가. 너 못 가. <laughs> 얘 못 가. 무조건 못 가.
재호 형님. 아, 배고프다.
야, 진짜 배고프다, 야.
어.
미치겠다. 미칠 것 같아.
일단 가.
아무 때나 들어가서 먹자.
어.
에노시마 천연 온천.
아, 온천이가. 아, 여기 온천이래요.
아, 이게 온천이야?
온천하고 나서 요 아이스크림 딱 먹으면 맛있겠네. <laughs> 네, 자, 이렇게 유튜브 하고 있어요. 그냥 보고 말하고. 야, 이 좁은 골목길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가는 사람도 있고 다 보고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머, 이거 진짜지?
뭔가 이거?
진짜, 진짜.
本物?
응.
아니야. <laughs> 응.
어머나, 아, 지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우리 보여?
어?
여기?
어, 보이네? 보이네?
<laughs> 야, 이게 다 뭐야, 이게? 네. 이게 지금 가격이 엄청 비싸요.
근데 여기를 가려는 것 같은데?
아, 그럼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배고프다. 자, 여기 다 기다리고 있어서 여기 이렇게 우케츠케 접수를 하고 기다린 다음에 들어가서 밥을 먹습니다. 여보, 저기 앞에 가서 좀 서 있어봐.
저거 말고 또 먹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지나가는 행위는
지금 사람들이 진짜 했는데, 저거.
어?
키가
뭐라고? 뭐라고?
저거,
여보고 진짜 이래? 작다고?
키가 진짜인가? 아니면 소나가 진짜인가?
마음은 크다. 보자. 이런 거. 일본 갬성 스타일.
이쁘다. 진짜네.
이거 중국어 똑같은 뭐지?
고양이 있어, 고양이. 진짜 고양이.
와.
진짜 이쁘다. とても可愛い。
조용하다.
자네. 잔다.
いいね、楽しい。
하로키티.
와, 이 부분이 옛날에 있었나? 없었던 것 같아.
보자, 이거. 별자리.
응. 소나는 뭘까?
큐가 잘 지내시나?
소나 이거네, 오토메, 여자네.
소녀.
조용하네 우리 선아. 응. 네, 여기 인석이 형님이 우리 이렇게 둘러보다가 이 골목길 <laughs> 아, 다른 사람 찍으면 안 돼. 응. 골목길 지나가면은 바다 보이는데 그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쁘다 해서 지금 글로 가고 있습니다.
이 고양이 되게 귀엽다. 근데 토로란 건가?
내꼬 냐옹.
대박!
일본 되게 고양이 좋아하는 나라라서 고양이 그런 게 많네.
바다 있어, 바다.
와, 바다.
이쁘네.
오, 오, 응.
이쁘네. 괜찮아?
여긴 뭐야? 화장실인가?
와, 이게 뭐야?
응.
그냥 사람 집인 것 같은데?
어.
아, 영화 같아.
오.
이쁘다!
여보, 에노시마 여기 오면 밤에, 아니, 여름에 오면 여기서 막 그거 수영도 하고 그래?
응.
여기서?
응, 여름에 오면?
아시죠? 어.
응, 수영해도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아마, 응, 여기는 안 되겠지?
아니야.
야, 이런 길도 마치. 이거 기억나? 막 우리 우에노에서 계단 막 가위바위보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막 그랬잖아.
응. 응, 응.
계단이 많은 것 같아서.
야, 바다 앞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일본이라서 이쪽은 태평양 쪽인 것 같아요. 맞지?
드라이브 서비스 같다. 어, 물고기 봤어?
여기 태평양 어디?
물고기 봤어, 지금? 지금 물고기 수영을 했는데.
파도 소리 좋네.
아, 소리 좋다.
이거 후지산 구경 중이네?
응.
저 후지산 저 후지산 보이다. 야, 바로 보인다.
예.
후지산. 잘 보인다, 오늘.
아, 후지산 잘 보이네.
이런 데서 담배 한 와, 역시 형님.
선아야, 바다다 바다.
아, 인성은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다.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다.
선아야 건강하게 자라줘. 뭐예요, 뭐?
카니.
어디?
아니, 카니를 찾고 있어.
어? 카니?
카니 이런 데 있잖아, 뭔가.
꽃게.
아니, 그거 게.
어, 게, 꽃게. 응.
간장게장.
<laughs> 이거 간장. 예. 오, 오.
양념게장. 아, 오빠 슬리퍼 신고 왔어?
어?
슬리퍼 신고 왔어?
아, 아까 그 운전하다가 집에 잠깐 왔을 때 너무 발이 피곤해가지고. 와, 방심했는데 바닷물 되었어요.
끝났다. 끝났다.
와, 나는 운전 못한다.
어떡해.
운전할 줄 아는 사람.
이따가 나나 양말 오빠한테 줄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양말을 벗으면 되지.
아니야.
이거 막 나와도 되나?
그치, 뭐. 어?
응,
어? 그래. 응. 뭔가 외국 나와서 이렇게 우리 같이 일하면서 친해졌던 사람들이랑 이렇게 저도 처음 렌트카 빌린 건데, 이 봐봐, 이 어렵지, 카메라가.
응, 응, 응. 아,
이게 이렇게 외국 나와서 친해져서 막 자주는 못 보지만 한 번씩 이렇게 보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죠.
어,
또 이런 자리에 또 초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급하게 다들 쉬는 날들이 안 맞는데 어떻게 맞춰서 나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어,
예.
진짜 정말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laughs>
아무튼. 아하. <laughs> 근데 예, 예, 예,
정말 저희 사느라 바쁜 분들인데 다 이렇게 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진짜 좋아하는 형인데 오늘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나와갖고 예.
예, 예, 예. 초대가 아니지. 와줘서 고마운 거지.
아, <laughs> 아, 파이팅 하시고 보는 분들도 화이팅 하시고 예.
<laughs> 음, 네. 네, 뭔가 이렇게 니도 같이 와서 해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나 사랑을 많이 받잖아.
예. 예.
<laughs> 나도 좋은 거 보여주고 싶고 이런데 이게 카메라 이렇게 찍고 하는 것도 해서 사람들이 보고 좋아했으면 좋겠다.
예. 예. 어렵네.
이제 맨날 집에 가서 찍으면 좋은 그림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예. 예. 예.
응.
카메라 찍기 어려우니까 좀만 익숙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려요.
자, 아까 전에 우리 있던 가게에 <laughs> 여기는 그 멸치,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살아있는 멸치 먹는 게 별미인 가게인데 그게 다 팔렸대요. 그래도 저희는 그냥 여기 왔습니다. 자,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여보, 앉아, 앉아. 아, 여보.
아니, 집
자, 한국어 메뉴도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와, 5차를 줬어?
삶은 멸치와 사쿠라 에비.
와.
이 멸치가 유명한 가게예요.
루다 갈까요?
아, 맞다. 일본은 특히 겨울에는 이렇게 오차, 뜨거운 물 차가 나옵니다.
언니.
동환이랑 같은 거.
釜揚げしらす丼が3つ。すみません、こちら釜揚げしらす丼の方、卵が生卵か温泉卵かお選びください。
가키하게.
나 온센 타먹어.
温泉卵一つ。
온센.
はい、温泉卵が3つでよろしいですか？
で、温泉卵2つで、生卵1つ。
はい、温泉卵3つに生卵が2つ。はい。
날계란이랑 구운 거 선택하고 있습니다.
桜エビとしらすのかき揚げ丼を2つ。
어, 아래? 어, 아니, 아니다, 아래야. 그거 아닌데?
とりあえずこれ一つください。
はい、一つ。
桜。
나 카이센 타키야게?
あーあ、저건 海鮮かき揚げ全部ですか？
응.
はい、海鮮かき揚げが2つ。はい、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あと、お部屋、人数分。
はい、お冷や6つ。はい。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はい、ご確認させていただきます。海鮮かき揚げ丼が2つ、釜揚げしらす丼が3つ、桜エビしらすのかき揚げ丼がお一 つ、以上でよろしいですか？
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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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야. はい.
여기는 다 일본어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이거 싫으면 나는 같이 먹어.
아, 괜찮아. 여보 먹고 싶은 거 시켰어?
근데 우리가 시킨 건 뭐 들어가 있는 거야? 삶은 치어랑 멸치 치어 뭐야 뭐.
아이고, 선아야. 안 돼, 안 돼. 카메라 안 돼. <laughs> 자, 이게,
얘 별로 얘네 얼마 안 먹잖아, 너 뭐.
여기 봉투에 넣어서 주고.
예, 이게 시라스가 멸치인데, 멸치에다가, 그러니까 계란 넣어가 먹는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날계란 하나, 행님이 날계란이죠.
아니, 제가 날개.
아, 날계란이랑, 예, 그 다음에 구운 거, 이렇게 두 개 받았습니다.
난 온센 다
그거를 여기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예요.
네. 자, 네.
형님 시식 한번 보여주세요.
이건 온센 다 먹습니다.
네. <laughs>
어? 아예 이건 깨야 되는 건가? 아니네. 어?
저기 된장국 나왔대요.
야, 너무 더럽게 하고 있는데 지금?
네. 네, 보통 일본에 오면 좀 이런 식으로 음식 먹어요.
아, 이렇게 더럽게 먹진 않습니다.
<laughs>
저기 써 있는 건 이렇게 써 있었어.
섞어갖고.
오.
와,
아, 그렇게 먹는 거야?
우와.
섞어.
되게 잘 섞으시네요.
제가 다른 것도 잘 섞습니다.
<laughs>
그냥
아이고, 껍질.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멸치가 지금 살아있는 멸치가 다 떨어져서 삶은 것만 있다고.
이게 삶은 거밖에 무 간 것도 있다.
안에 밥이에요?
이게 어떤 느낌이지?
이거 한국으로 치면 이게 뭐지?
회덮밥?
멸치덮밥이라고 하면 되지.
멸치회덮밥.
멸치덮밥?
멸치덮밥.
이거 단무지인가?
응, 응.
예.
몰라, 그냥 다 섞어.
예.
<laughs>
원래 다 섞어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세 명이 똑같은 거네?
い つから生卵食べれるようになったの？
니거 안 나왔어?
日本に来てからずっと韓国の人生卵食べる？
니는 나마타마고.
うまいから。
あ、本当？韓国の人って生卵食べる？
먹어, 우리도.
日本、 일본밖에 없는 줄 알아.
우리, 야, 서봐, 우리 옛날에 같이 살 때, 우리 저녁에 새벽에 배고프면 계란이랑 간장이랑 밥 해갖고 이거 막, 우리 많이 먹었네. 아, 이건 우리 거다.
ございます。
어, 이것도 괜찮아 보인다.
이거는 제 거. 이게,
이게 맛있어.
튀김이라서.
카키아게. 카키아게 에비 나온 거.
海鮮かき揚げ.
카이센 카키아게.
이거는桜에비랑 시라스, 釜揚げ.
어,
그리고 요게 된장국.
된장국.
예, 일본에서는 이게 된장국이에요. 미소 시르잖아요. 미소 시르.
네, 미시루.
찌개는 아니니까.
그치?
야, 좋다 날씨 맞지, 여보.
응.
여보 오늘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 그 친구들 만나고.
아까 우리 먹었던 거 너무 많아서 거의 다 남겼어요.
응, 응,
진짜 같이 있는 사람들이 다 키도 크고 등치도 큰데 그 사람들도 다 남겼어요.
응. 그래서 같이 하나 같이 먹는 게 좋지.
요거 브릿지 한 거 좀 나왔네.
응. 한 달 전에.
지금 도쿄는 이제 봄입니다. 완전 봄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따뜻하고.
응.
이제 예, 저도 아쉽지만 이제 이 노스페이스를 벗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코트는 이제 필요 없고. 맞네.
아, 근데 노스페이스 이게 너무 좋은 게 딱 이쪽 주머니에는 핸드폰, 여기에는 뭐 그 전기건이랑 막 이런 거 딱딱딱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응. 근데 저는 그, 그런 추운 날씨보다 더운 게 좋아.
더운 게 좋아?
응, 더운 게 좋아.
여름에 옷이 더 이뻐서 그런 거야.
응, 여름에 더 옷이 이뻐서. 저 카페인가? 가볼래?
여기도 후지산 보인다.
네.
맞네. 그래서 왜 그렇게 눈이 많아? 오늘?
어? 후지산이라서.
半分以上눈だよ。半分以上눈.
높으니까.
응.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이세요? 이거 빨간색인데 지금 카메라로 보면 그냥 노을 진 것처럼 보이잖아요. 실제로 보면 색깔이 진짜 빨간색이에요. 너무 너무 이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봐봐, 이거 카메라로 보면은 저렇게 빨갛게 안 나오고 실제로 보면 맞지?
아, 그러네. 그냥 노을처럼 보이네.
예.
그냥 이쁘다. 응.
오로라 터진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무서운데.
예. 예. 막 반지의 제왕 이런 거 막 기술 써서 막 나온 것처럼 진짜 그래요.
아따, 빨간 놈. 이거는 편집해.
<laughs> 카메라로 보면 이 정도인데, 아, 너무 예쁜데, 아. 그래서 봐봐.
카메라로 보니까 빨갛게 안 나오지?
뻘건데.
아니, 와봐요.
와, 뭐야? 여러분들 저기 보이는 전망대가 원래 저 섬 앞에 보이는 섬이 에노시마인데 저기를 좋은 데를 가서 이렇게 찍고 해야 되는데 저희가 아침부터 움직였는데도 이것저것 한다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에노시마를 이렇게 찍어봅니다.
선셋이 빛깔이
이쁘죠? 너무 이쁘다. 지금 여보, 저희 한동안 오시마 이런 거 못했었는데,
오빠가 없다, 오빠가 없다. 오,
좋나? 오늘은 에노시마에 일본에서 지내는 친구들과 함께 놀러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었습니다.
오시마이!